예, 안녕하세요. 예, 이천이십이 년 칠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전에 아, 제가 근무를 하고 오후에 잠깐 사벌 구름지, 아, 사벌면 덕가리 구름지에 있는 주말 농장에 잠시 나왔습니다. 최근에 문제가 되는 미국 선녀벌레 어떤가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칠월달엔 감에 약을 안 치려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선녀벌레가 많이 생겨서 잠깐 나와봅니다. 아, 최근에 가뭄이 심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이엽 황화 현상도 있네요. 예. 참고로 이 하이엽 황화 현상을 왜 오는가 하면, 이 묵은 잎이 그 보통 잎들이 보면요, 한 삼 개월이면 어, 생명을 다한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예, 그리고 또 이런 새잎, 새순으로 영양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특히 질소인산 가리, 마그네슘 이런 것들은 양분 이동도 되기 때문에 묵은 잎은 이렇게 빠진다. 하지만 생육에 문제 없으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아, 그래도 여기는 지난번에 제가 어, 칠월 초에 약을 살포해서 그런지 감나무에는 일단 아직은 선녀벌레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옆에 음나무라든지 약을 안 쳤는 이런 나무들은 지금 선녀벌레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곳에도 제가 오늘 내일은 비가 비 소식이 있어서 못 칠 거고요. 다음 주 중이나 다음 주 말에는 약을 한번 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그 선녀벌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농장도 제가 약을 다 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아, 이것만 미안할 정도네요. 보시면 요게 지금 사철나무인데요. 아, 선녀벌레. 제가 음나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나무. 예, 선녀벌레인데요. 이게 다 자라면, 다 자라면 한 몸 길이가 대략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성충이 되면. 지금 요게 그 잘 안 보이지만 약충 상태로 지금 하, 하면서 이 접액을 빨아먹거든요.
선녀나무가, 어, 벌레가 좋아하는 게 이런 그 활엽수, 잎이 넓은 그런 나무, 아, 특히 뭐 아카시아라든지 뭐 찔레, 풀, 풀도 좋아합니다. 뭐, 아, 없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그 흡즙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즙액, 그 배설물이 나오는데 그걸 감로라고 그래요. 진딧물처럼 감로가 흐르는데 문제는 그 이렇게 흐르고 나면 그 부분에 그 단맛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나중에 그 거름병, 이런 곰팡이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거름 증상, 뭐 거름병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게 문제가 된다. 아, 이거 엄나무네 뭐 심각한데 지금. 이번 주에 제가 어디 계획이 있어가지고 또 비도 비 소식도 있고 해서 약은 못 치겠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다 성장한 성충도 보이네요. 이렇게 얘네들이 대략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보는 게 여기 성충입니다. 이게 이제 이 녀석들이 이제 번식을 계속 하고 하기 때문에, 야, 이거 큰일이다 이거. 혹시 싶어서 제가 예찰하려고 잠깐 들렀는데요. 사실 오늘 들-, 들른 목적은 감도 한번 보고, 그리고 그 이제 그 체리 자두가 익을 때쯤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예찰을 하려고 왔습니다. 아, 참, 그리고 지난번에 이거 참 이거 질문하신 분 계셨다. 요게 지금 대봉감인데요. 대봉감에 검은 점이 있는 이유, 이유, 이것을 막을 수 없을까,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아, 이거 사실 막기는 힘들고요. 이 검은 점이 있는 이유는요, 그, 이 뒷면에도 기공이 있듯이 그 이 과실 표면에도 숨구멍이 있습니다. 이런 숨구멍을 통해서 원활하게 감이 그, 저 뭐, 그 내부에 그런 안 좋은 물질들이 밖으로 배출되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 막혀서, 막혀서 이렇게 그 배출이 못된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검은 점이 생긴다고들 합니다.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특별히 이것이 원인이다, 이것이 방지 방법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신 분은 없다 아직. 하지만 여기 그 일종의 그 숨구멍 같은 것이 막혀서 이렇게 생기는 자연적인 현상이다. 이건 약해는 아니고요. 그렇게 아시면 되고. 아, 제가 한 삼십여 년간 병해충 방제 상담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보면 병을 보게 되니까, 아, 여기도 또 앉았네 벌써. 여기도 지금 선녀벌레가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움직이네.
아하, 드디어 감에도 지금 가고 있네요. 지금 현재는 약을 쳐서 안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방금 한 마리가 앉아 있는 거 봐서 어, 여기도 있네. 조만간 이쪽에도 하얗게 선녀벌레가 아, 산란을 하고 또 이렇게 막 번식을 해서 걸음 증상까지 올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이 그 선녀벌레가 이게 아 이러면 다시 순서를 아예 처음부터 한번 곤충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학교 다닐 때는 예전에는 그 이 선녀벌레가 매미목에 속했습니다. 매미목. 그러니까 이 동물 곤충 분류할 때 뭐 동물 그 절지동물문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노린재목 뭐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이게 그 분류상으로 노린재에 들어갑니다. 노린재목에. 그리고 그 밑에 노린재목, 그리고 그 매미아목. 예전에 매미, 매미목이었는데 제가 왜 자꾸 이 분류를 말씀드리는가 하면 이 분류가 같은 매, 저, 노린재목에 속하다, 속하고 그 밑에 매미아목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게 나중에 방제할 때 작용기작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금 이게 그 노린재와 같은 노린재목에 속해 있고요. 그 그리고 이제 이게 그 우리 미국 선녀벌레가 우리나라에 처음 발견된 거는요, 대략 한 십오 년 전, 그러니까 이천구 년, 이천구 년도에 처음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겨울에 월동을 하고, 이게 보통 오월 뭐 상순, 중순 이때 이제 부화를 해서요, 이제 약충 과정을 겪고, 약충 과정을 겪고, 이제 성충이 되면 또 이렇게 번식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데요. 보통 그 칠월 달에 성충이 되는데, 금년도에 이게 지금 아, 날씨가 덥고 가물고 하다 보니까 더 가뭄이 심해지고 더 심해지고요. 아, 이게 지금 심각하네요. 지금 이것 때문에 제가 적극적으로 감나무에도 칠월에도 약을 치라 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다른 작목에도 지금 없는 나무가 없습니다. 다 지금 뭐 사과, 사과부터 시작해서 포도 이런 모든 데 지금 그 이 보인다. 참고로 제가 조금 전에 약충이라고 그랬는데요. 이게 그 약충과 유충은 다시 또 곤충학 이야기인데, 약충과 유충을 어떻게 그 구분하는가 하면, 그 불완전 변태 하는 것은 약충이라 그러고요. 약충. 완전 변태하는 것은 유충이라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나비 같은 경우는 알, 유충, 그리고 번데기, 그리고 성충, 얼음벌레 이런 과정 다 겪는 것을 그 완전 변태라고 하고요. 곤충은 변태를 하는데 이 그 선녀벌레 같이 이런 것들은 불완전 변태입니다. 즉 번데기 과정이 없다. 번데기 과정이 생략된 것을 약충이라 그런다. 약충. 예, 그렇게 아시고요. 이렇게 선녀벌레, 아, 요거 오 밀리미터도 안 되는 것들이 이게 지금 이게 왜 무서운가 하면 보통 그 병이나 충은 기주작물이 있다. 그러면 그 기주만 그 가해를 하기 때문에 해당되는 기주만 방제를 하면 되는데 이것은 불특정 다수의 모든 농작물, 잡초까지 이건 어, 생긴다. 잡초까지. 그래서 이게 참 그 방제하기 힘들다. 왜? 주변에 사례도 많기 때문에 농작물만 방제해서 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거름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상품성 가치, 뭐 과일에 이게 묻게 되면 진짜 상품성이 떨어지거든요. 그게 문제다. 그리고 이 즙액을 빨아먹기 때문에 결국은 나무가 심하면 죽을 수도 있다. 아, 이게 지금 보기에 이게 지금 엄나무도 불쌍하네요. 한 시, 거의 한 이십 년 이상 그 자란 건데, 자, 곧 약을 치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그 해충 그 확산 사례를 보면요, 제 기억에도 그 작년도에는 그 미국 선녀벌레도 그랬고 갈색 날개 매미충도 많이 생겼었고요. 그리고 재작년에는 그 도심지 뭐 가로수부터 시작해서 매미나방이 많이 생겨가지고 또 혐오스럽게 뭐 시에서 급하게 방제를 하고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 사례를 보면요. 그전에는 뭐 다른 것도 많았고요. 벼에 먹노린재도 그랬고 막 이런 부분들이 돌발병이 주로 자꾸 생긴다. 이제 참 이런 부분에 안전하지 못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방제 약제는 뭐냐? 제가 농약을 오래 봤으니까 정확하게 사실은 농약이라고 하는데 실제는 그 작물 보호제라는 명칭이 있습니다. 좋은 명칭이 있는데 입에 잘 익지 않았기 자꾸 농약 농약 하는데, 이 미국 선녀벌레에 해당되는 어, 그 방제 약제는, 작물 보호제는 대체로 보면 제가 조금 전에 그 노린재 목이라고 말씀드렸죠. 노린재가 듣는 약들은 대부분 듣는다. 노린재가 듣는 약들은. 그러면 그 어떤 약이 있는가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오신, 팬텀, 보스, 그리고 청실홍실, 돌격대, 에, 또 그리고 라피탄, 트랜스폼, 스트레이트, 그 직격탄도 있고요. 그 힘센, 또 뭐 만장일치 많습니다. 뭐 모카스, 명타자, 코니도, 비카드, 어, 렉스톤, 그리고 최근 제가 처방하고 있는 어, 똑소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 제가 동시에 이렇게 자막을 안, 달, 안 쓰기 때문에, 제가 자막을 안 달기 때문에 아래 댓글, 영상 하단에, 유튜브 영상 하단 댓글 부분에 제가 해당 약제는 기록을 해서 댓글 상단에 고정을 해 둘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그 노린재 목에 해당되는 건 다 방제가 된다, 그렇게 하시고, 이거 간과하면 안 됩니다. 방제해야 됩니다. 더불어 어, 칠월 달에 그 탄저병 같이 더불어서 방제를 해주시면 좋다. 그리고 이제 칠월 십일이면요, 둥근무늬 방제, 어, 낙엽병 생기는 시기는 지나갔다. 왜? 저온성 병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탄저병, 그리고 깍지벌레, 예, 이런 거 이제 방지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나면서 보니까 지난번에 약을 쳤는 곳은 희한하게 아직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살구, 체리 이런 데는 약을 쳤었고요. 저 단감도 있고요. 근데 여기 지금 엄나무는 약을 안 치니까 벌써 보이고, 그리고 이 온나무도 지금 그 보이고요. 엄나무 보이고, 아, 참 희한하네. 이 약을 치고 안 치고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칠월 초에 제가 약을 살포해 놓은 곳에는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다. 지금 매실도 지난번에 제가 여기 약을 쳤거든요. 지금 매실에도 현재 보이지 않습니다. 매실. 옆에 복숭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약을 치면 최소한 십 일 이상은 효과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복숭도 현재 아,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고 다른 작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약을 친 곳은 영산홍도 약을 쳤으니까 안 보이고, 저쪽에 사과도 있는데요. 사과도 제가 지난번에 약을 쳤었는데 사과나무에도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조금 보인다. 시작을 했네요. 예, 바로 옆에 지금 심하게 있으니까 바로 옆으로 옮겨오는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미, 미국 선녀벌레는 진액이 많은 나무, 즉 아카시아 같은 거 많습니다. 아카시아. 그리고 풀도 가리지 않는다. 풀. 아, 이렇게 아, 생각보다 심하네요. 지난, 지난번에 회양목도 약을 쳤는데 여기도 안 보이고요. 예, 오늘 사실 여기 온 목적은 이 체리 자두를 수확하기 위해 왔습니다. 체리 자두. 이제 이렇게 익었는데요. 요 체리 자두. 그 체리와 자두의 중간 사이즈는 작습니다. 아, 요거 얼마 작은지. 예, 근데 여기 의외로 잡맛은 또 있더라고요. 요게. 그래서 오늘 체리 자두를 수확하려고 잠시 밭에 나왔는데, 아, 미국 선녀가, 선녀벌레가 보여서 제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최근에 많이 발생하는 미국 선녀벌레, 그러니까 제가 약이 갖는 곳과 안 가는 곳은 분명히 표시하는 것을 보니까 방제를 하셔야 된다. 인근에 어, 수풀에서 선녀벌레가 날라오더라도 우선 내 밭에는 방제를 하셔가지고 어, 문제가 없도록 대책을 강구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이쪽에는 약을 지난번에 안 쳤는데도 일단 아직은 안 보이네요. 채, 체리 자두에는. 이게 지지난번에 약을 쳤었거든요. 오월 그때가 한 이십 일경 쳤나? 예, 그 정도 쳤는 것, 알아, 유월. 유월 한 이십 일경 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때 쳤는데, 그때 쳤는 것도 안 보이는 거 봐서는 약 한 보름 이상은 약을 치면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과원에 주변에 숲이 있더라도 필히 방제를 하셔가지고 어, 선녀벌레에 대한 대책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거듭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아이고 장마철 이렇게 구름은 꼈는데 비는 안 오네요. 어찌나 가뭄이 심한지. 예, 오늘도 행복하시고, 아, 특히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하루하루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